우와, 절벽이 장난 아니야.
We loaded up the car and set off with the dog, following the mountain and the valley.
경치는 너무 좋다.
We arrived at this campsite, a tent for the two of us.
엄마, 엄마, 엄마. 뭐야, 그거? 아, 저거 뭐야. 응, 응.
Happiness is in full bloom. Pitching the tent, love blooms.
어우.
Smiles are in full bloom.
안녕하세요. 애찡의 힐링입니다. 좋은데? 저희 사이트는 십일 번이에요. 와, 십일 번 경치 자리 너무 좋은데요? 와, 여기 그늘지고 시원하고 아주 좋네. 와, 바로 앞이 벌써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와, 대박. 와, 너무 좋다. 보세요. 나무 그늘이 쫙 돼 있어서 타프 가져왔는데 안 쳐도 되겠네요.
차에 짐을 가득 싣고 강아지랑 떠났죠. 산 따라 계곡 따라 도착한 이 캠핑장. 우리 둘의 텐트 한 채 행복이 활짝 피고 하늘도 땅도 우리를 축복하네요. 텐트 치고 사랑 피고 웃음꽃이 활짝 피네. 망치질 콩콩 당신은 씩씩 나는 응원만. 매트 깔고 등불 걸고 강아지도 신이 나죠. 이 순간이 영화 같아. 우리만의 힐링 캠핑. 바람 속에 속삭이는 나뭇잎의 노래들, 모닥불에 반짝이는 당신의 그 미소, 밤하늘의 별들이 춤추는 무대 아래 우리 둘만의 이야기가 새겨지네요. 텐트 치고 사랑 피고 웃음꽃이 활짝 피네. 망치질 콩콩 당신은 씩씩 나는 응원만. 매트 깔고 등불 걸고 강아지도 신이 나죠. 이 순간이 영화 같아. 우리만의 힐링 캠핑.
물 줘보면 이거 빼고. 옳지. 물 먹어. 옳지. 못 말랐어. 자, 시원한 맥주 한잔하고. 이야, 우. 음. 와, 저 절벽 좀 봐. 우와. 저거 막 비어갖고 무너지면은, 오, 무서워.
<laughs> 여기까지는 안 무너져.
오, 생각만 해도 끔찍해. 와. 어떻게 저기 돌산이 조, 절벽에 저렇게 돼 있지? 저 위에까지. 와.
근데 여긴 진짜 나무 그늘이 있어서 정말 타프 안 쳐도 되니까 좋다.
너무 좋은데? 여기는 카페에서 직접 사장님이랑 문자로 그거를 하거든? 예약을 받거든? 근데도 항상 자리가 없을 정도야. 그 정도로 단골 아는 사람만 온다는 거지. 다리만 담궈. 푹 들어갈 거야?
그럼
아우.
보호지겠는데.
경치는 너무 좋다.
한번 가봐.
우리 부부의 힐링 캠핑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함께 떠나요. 애찡의 힐링, 우리 모두의 힐링. 자연 속에서 함께 웃는 이 순간, 일상의 스트레스를 저 멀리 날리고 행복만 가득 채워갈 거예요. 텐트 치는 모습, 맛있는 요리 시간, 봄이가 뛰어노는 사랑스러운 모습까지 카메라에 모두 담아 보여드릴게요. 애찡의 힐링, 우리 모두의 힐링. 자연 속에서 함께 웃는 이 순간, 일상의 스트레스를 저 멀리 날리고 행복만 가득 채워갈 거예요. 아름다운 풍경, 맛있는 음식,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애찡의 힐링 채널에서 만나요.
오늘은 열무 냉면과 월남쌈. 야채는 미리 집에서 다 썰어 갖고 왔고요. 땅콩 소스랑 칠리 소스 준비해서 갖고 왔어요.
우와, 맛있겠다.
음, 맛있다.
와.
음.
오, 아주 뭐 건강식인데 이거?
음.
똥소상.
여기는 캠핑장이 애기들이 놀기가 좋아서 애들이 많네.
그러게. 아, 그리고 저 뒤에 놀이터도 있어.
애들이 엄마, 엄마, 엄마. 뭐야, 저거? 아, 저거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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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갔어. 갔어.
여기, 여기. 저거 모기채 갖고 모기채. 어, 무서워. 아, 그 뭔데 자꾸 와. 아, 정말. 드디어 벌레 계절이 왔어. 아. 어머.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무슨 소리지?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더니만. 제가 원래 지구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벌이에요. 날아다니는 벌. 어렸을 때 벌한테 몇 번 쏘였거든요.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와서 날 쐈어요. <laughs> 그래서 나는 벌이 제일 무서워요. <laughs>
머리 꽃인 줄 알고 오는 거다.
꽃인 줄 알고?
음.
아니, 그러니까 꽃인 줄 알고 오는 건 좋은데 너무 들이대니까 그렇지. <laughs>
와, 여기 나무그늘 너무 좋다.
그치. 여태까지 다녔던 캠핑장에 이렇게 나무 그늘이 잘 돼 있는 데는 처음인 것 같아.
그러니까.
이리 와.
어, 시원하네.
여름에 성수기 때는 이렇게 평상을 쓰시는 것 같아요. 일 번 치셔갖고 되게 깨끗하고 편의동 옆에는 아이들 노는 것도 있어요. 여긴.
아, 그렇게 막 살림살이를 아무 데나 이렇게 막 저러냐. 오. 집에서 목살을 양념을 해왔어요. 노지 캠핑 다닐 때는 이렇게 집에서 양념을 다 해가지고 갔었거든요. 요즘 밀키트 때문에 뭐 안 했지만 이렇게 해서 계곡에서 구워 먹으면 애들이 무척 좋아했었거든요.
오우, 냄새가 아주 뭐 끝내줘요. 음.
저기 불장난하면 밤에 오줌 싼다.
옆으로 빼, 그거를. 거여.
고기를 저게 이렇게 좀 굴려서 군 다음에
음. 음.
완전 불쇼인데 불쇼?
음. 얘도 맛있다.
내가 양념한 거잖아.
진짜 맛있네.
자기
어? 장, 장을 안 뺐어도 그냥 맛있네.
나 옛날에 응? 이거 하면은 얼마나 맛있다고 그냥 소문이 났던 그 양념이야.
맞아. 얼마나 맛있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양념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죠? 집에 있는 양념 다 집어넣으면 돼요. <laughs> 집에 있는 양념 마늘, 다진 마늘 넣고 양파 넣고 고추장, 간장, 참기름, 설탕, 맛술, 또 뭐 있더라? 그렇게 하면 돼요. 음,
아이고.
양꼬치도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는데?
음.
오늘 오이 피클 제가 담은 거예요, 집에서. 오이를 끓는 물에 데쳐요. <clears throat> 그래갖고 식초랑 설탕이랑 물 넣고 소금 넣고 <clears throat> 팔팔 끓여서 오이에다 부어줘요. 그러면 이틀 만에 먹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 맛있다. 아? 여기서 하는 건데. 어, 깜짝이야.
봄이야, 엄마 어디 갔어? 응? 봄이, 엄마 어디 갔어?
리츠 치즈난. 카레에
어. 오.
찍어서.
음, 좋아.
맛있어?
인도가 참 손으로 먹지. 오늘 사과 먹까?
음, 엄마 사과 좋아하니까 사과 줘. 아이고, 아빠랑 사과 먹은 게 오래간만이네.
아빠가 맨날 먹, 먹다가 확인하고 빼먹어, 우리 뿐이야. 응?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아빠가 기미상궁이야, 우리 뿐이.
아이고, 떨어지겠네. 아빠 옆으로 가든가.
사과 맛있어? 더 줘요? 지금 사과 더 줘요? 응? 너무 격하게 먹는 거 아니니? <laughs> 맛있어요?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애팀의 힐링 채널에서 만나요.
We loaded up the car and set off with the dog, following the mountain and the valley. We arrived at this campsite, a tent for the two of us. Happiness is in full bloom. Pitching the tent, love blooms. Smiles are in full bloom. This camping feels like home. Hammering, thumping, you are strong. I just cheer from behind. Laughter echoes through the trees. Our love's a flame that shines. The stars come out to greet us now. The fire crackles low. Even the dog wags with delight under the lantern's glow. Happiness is in full, full bloom. Pitching the tent, love blooms. Smiles are in full bloom. This camp.